손가락을 핥는 건 나쁜 습관이에요. 사탕을 핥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아무도 없나? 스키틀즈를 조금 먹어야지. 괜찮아. 더 있어. 좋은 하루예요, 여러분. 으악! 이게 다 뭐야? 더 이상 교실에서 간식은 안 돼. 다들 준비해. 사진을 찍을 거예요. 필, 보우타이는 어디 있니? 잠시만요. 빨리 해. 사진사가 기다려. 이거 괜찮나요? 스폰지 케이크를 퍼주고 보우타이를 만들어요. 녹인 초콜릿으로 코팅하고 끈을 붙여주세요. 스마일. 이런, 세상에! 왜 그러세요? 하나 더요. 읍, 가봐야 할 것 같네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직 안 끝났어요. 뭐야? 왜 다들 더러워진 거야? 너무 지루해. 간식이 필요해. 주는 책상 밑에 사탕 가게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사탕을 두꺼운 카드보드에 붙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사탕을 원해요. 이거요? 아니요. 그 옆이요. 좋은 선택이에요. 여기요. 추파춥스입니다. 고마워요. 잠깐, 그거 뭐야? 나도 사탕을 원해. 나도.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사탕이 아주 빨리 팔리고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저도 사탕을 주세요. 하지만 카드밖에 없어요. 누구와 닮았네요? 어디 보자. 잠시만요. 여기요. 카드 계산기예요. 해볼게요. 안 됐어요. 다시 해보실래요? 또 안 되네요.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죄송해요. 계획이 실패했어. 잠시만, 가방을 줘봐. 거기 사탕이 있지? 어서 꺼내.
안녕, 준. 사탕 검사야. 그래. 뭐가 있을까? 그냥 과자예요. 달콤하지도 않아요. 이걸 어떻게 먹지? 사탕이 지나가게 하지 않겠어. 좋은 아침이에요, 선생님. 가방을 보여줘봐. 여기요. 아무것도 없네. 알겠어, 들어와. 음. 수상한데? 얘들아, 이것 좀 봐. 사탕이야. 식용풀로 젤리를 리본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가방끈 두 개를 만들게요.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좋은 생각이다. 필, 우리도 나눠줘. 이건 여기에. 이건 으악! 사탕 금지! 달콤한 금지! 설탕 금지! 사탕 시위를 하는 거니? 우와, 잘했어. 내가 안아줄게. 통했어요. 하이파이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에 대해 공부할 거예요. 지구본을 꺼내세요. 좋아요. 벌써 배가 고파요. 녹인 초콜릿을 지구본 안쪽에 발라주고 크림과 마시멜로우를 일 대일로 준비한 다음 섞고 녹여서 합쳐주세요. 식용색소를 넣어주고 틀에서 초콜릿을 꺼내주세요. 크림으로 채운 다음 얼리고 붙여줍니다. 나무꽃으로 나라들을 그리고 초록색 초콜릿으로 칠한 다음 초록색 코코넛 가루로 꾸며줘요. 지구본을 스탠드에 걸어줄게요. 맛있다! 지구본이 뭐가 이상해. 이제 지구본에서 호주를 찾아봐. 잘했어, 준. 필, 호주를 찾았니? 이런, 저기 파리가 있어요. 여기요, 찾았어요. 그래, 맞았어. 휴, 아슬아슬했어.
음? 짐, 풀을 빌려갈게. 안 돼요, 선생님. 너무 늦었어요. 이 풀은 신기하네. 사인을 붙여야겠어. 이건 사탕이잖아? 믿을 수 없어. 사탕을 녹여주세요. 무지개색 식용색소를 넣고 둥글게 말아준 다음 깨끗한 풀통에 사탕을 넣어줄게요. 이건 압수야. 책을 꺼내세요. 좋았어. 너무 배고프다. 공책 커버에 책 이름을 붙여주고 가운데를 잘라주세요. 과자로 채워줄게요. 이 바삭거리는 소리는 뭐지? 연필이 부러졌어요. 필, 나도 먹어도 돼? 그래, 맛있게 먹어. 잡았다. 책을 이리 줘. 이제 미술 시간이에요. 페인트를 꺼내볼게요. 깨끗한 페인트통에 소스를 부어주고 박스에 넣어주세요. 과자와 완벽한 콤보예요. 학생들 계속 그리세요. 맛있어. 수업이 끝났어요. 잘 가요. 이건 뭐지? 여기 사탕이 아주 많네. 책상 밑에도. 이걸 다 치워야 한다고? 하지만 필이 이걸 예상했어요. 잘 먹을게요. 그래서 누가 앞에 나와볼래? 짐! 프랑스가 어디 있는지 보여줘봐.
알겠어요. 저만의 포인터가 있어요. 먹을 수도 있고요. 프랑스는 여기에요. 초콜릿과 마시멜로, 코코넛 가루를 섞어주세요. 렌지에 돌리고 포인터를 만들어요. 굳도록 기다리고 하얀 글레이즈를 발라주세요. 식용가루를 뿌려줄게요. 잘했어. 이제 캐나다를 보여줘봐. 여기야. 그리고 아랄바다는? 포인터는 어쨌어?
음.
당장 나가. 잠깐, 냄새가 좋네? 이건 수업 끝나고 먹어야지. 자, 시험 점수가 나왔어요. 준, 아주 잘했어. 나는 간식을 먹을 거야. 핫도그와 케첩은 완벽하지. 뭐야, 필, 어떻게 한 거야? 나도 간식이 있어. 지우개 껌이야. 지우개를 플라스틱 통에서 꺼내주세요. 껌은 렌지에 돌리고 지우개 모양으로 만들어서 통에 넣어주세요.
음.
준, 뭘 씹는 거지? 껌이잖아? 이건 압수야. 그리고 넌 제일 낮은 점수를 받을 거야. 규칙을 어긴 벌이야. 안 돼요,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여기 필. 뭐야? 영상이 어땠나요? 어느 방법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알려주세요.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 알람을 설정해서 트룸트룸의 재밌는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